안녕하세요. 메타마스크와 에어드랍을 소개해드리는 남자 이도진입니다. 갤럭시스가 결국 바이빗 거래소의 상장도 이뤄내면서 드디어 또 하나의 연금 수익을 챙겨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연거푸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 좋은 프로젝트를 하나 잘 붙잡는 건 또 하나의 연금 생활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꾸준히 관심을 갖고 챙겨봐야 되겠죠. 갤럭시스 관련된 내용은 제가 영상 하단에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여러분들께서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오늘 바로 또 하나의 기대감 있는 프로젝트 하나를 소개할까 합니다. 블록체인에 관심을 가져봤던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단어라고 생각이 돼요. 블록체인 내 데이터 스토리지가 각광을 받고 있고요. 해당 분야의 핵심 기술이 바로 DePIN이라고 하는 기술인데요. 최근 노드계의 두 거함이라고 불려도 손색지 않은 이 자이 그리고 에이셔 두 노드가 해당 방식을 사용을 합니다. 각 유저들이 각각 구매한 노드를 통해서 개인 PC 혹은 가상 서버를 통해서 유저와 프로젝트 팀이 상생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오늘 이 살펴보려는 이 DMC 프로젝트도 이와 상당히 비슷한 상황입니다. DePIN 기반으로 작동이 되고 우리가 함께 채굴에 직접 그리고 간접적으로 영향을 끼치게 되면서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우리는 그 인센티브를 받는 형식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특히 이 DePIN 환경을 제공하는 포기맥스를 개발한 이 개발사인 포기웍스는 데이터 스토리지 분야의 스타트업으로 top 15위에 등재가 될 만큼 상당히 유망한 회사 중 하나입니다. 그런 이 포기맥스 같은 경우는 OKX 벤처스를 비롯해서 다양한 대형 VC 투자를 받으면서 데이터 스토리지 관련해서 상당히 입지를 탄탄하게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 포기맥스를 한번 볼까요? 바로 이 장치인데 마치 공유기처럼 생겼고 이미지도 상당히 귀여운 편에 속합니다. 이번 기기를 통해서 DePIN 구동이 가능하고 오프라인 데이터 백업을 통한 안정성도 키웠다는 평가를 받았는데요. 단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기기를 가지고 있으면 세 가지 혜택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게이트.io에 상장이 되어 있는 DMC 코인 채굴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단순히 이 DMC 노드로만 사용이 되는 게 아니고요. 음악이나 사진, 영화 등 컨텐츠를 업로드하고 공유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후에는 이런 공유나 전송을 통해서 추가 보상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. 두 번째는 이 IoT 온습도 센서 장착을 통해서 보상을 얻을 수도 있는 건데요. 토큰을 채굴할 수 있다는 장점 외에도 온도를 체크할 수 있는 부가적인 기능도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포기맥스 그리고 이 온습도계를 통해서 파일코인 노드를 동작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DMC 코인 채굴, 파일코인 채굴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일석이조 효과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실물 기반 노드다 보니 PC를 항상 켜놔야 되는 건 아닌지 의문을 갖고 계실 수도 있을 건데요. 단순히 여러분들께서 사용하고 있는 공유기 라우터에 이 포기맥스를 연결 후 사용만 하면 되는 건데요. 쉽게 말해서 공유기에 연결만 해도 채굴이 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집 내부에서도 부담스럽지 않은 디자인과 1+1 채굴까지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커다란 메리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DMC 코인 같은 경우는 분산형 스토리지를 꼽는 파일 스토리지의 대표격 코인 중 하나로 선택이 되어 있기도 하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볼 만한 포인트는 정말 많이 있다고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. 자, 그러면 대체 가격은 얼마나 할까요? 당초 999달러이기는 한데요. 인플루언서를 통해서 구입 시 899달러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온습도계 같은 경우는 채굴 시 함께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구매를 해야 되고요. 99달러 수준으로 판매 예정이라고 합니다. 자, 여기까지 보면서 이 DMC와 파일코인을 채굴할 수 있는 이 포기맥스에 대해서 관심이 생기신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. 다가오는 30일 오프라인 meetup이 있습니다. 이번 meetup을 통해서 각 파트너사들이 참석을 할 예정인데요. 여기에서 DMC 코인 채굴 시험뿐만 아니라 특가의 판매도 진행을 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. 어쩌면 상당히 꿀 기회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특가 판매 가격은 아직 뭐 정확하게 정해지지는 않은 부분이다 보니까요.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관심이 있고 오프라인 meetup에 참석을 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하단에 있는 구글 폼을 통해서 한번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이번에는 참석을 해서 꿀 기회를 함께 챙겨가 보려고 하니까요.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